안녕하십니까. 순천리빙TV 조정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아, 나무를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사실 아, 과일나무 종류가 뭐 수십여 가지가 되는데요. 아, 그 여러 가지 과일나무를 어, 일반화시켜서 어, 간단히 설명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긴 합니다만은 아, 최대한도로 어, 공통 분모를 찾아서 간략하게 한번 음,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아, 제가 소개해 드릴 내용은 나무 심는 방법, 아, 그리고 수형 잡는 방법, 그리고 전지하는 방법, 아, 물주기라든가 나무 밑에 멀치하는 방법 등 나무 관리하는 방법, 아, 그리고 농약 하는 방법과 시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퇴비 주는 방법하고 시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나무 심는 방법부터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 모든 과일나무에 있어서 배수는 아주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아, 배수를 위해서 어, 두둑을 좀 두둑을 쌓고 어, 그 위에 나무를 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을 때는 그 두둑에 에, 구멍을 내서 어, 심기 전에 물을 충분히 예, 거기서 채우고요. 그 다음에 물이 끼가 빠지면 그 다음에 나무를 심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무를 심은 다음에 다시 물을 충분히 줘서 어린 묘목이 에, 뿌리를 에, 내리는데 에, 도움을 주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묘목을 심을 때 에, 통상적으로 뭐 오십, 육십 센티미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오는데요. 어, 묘목의 에, 어, 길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어, 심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귀찮아서 그냥 심는 경우가 아, 종종 있는데요. 어, 남, 나무 심기 전에 에, 땅을 어, 충분히 파서 밑에 있는 돌이라든가 아니면 음, 이물질 같은 것을 어, 제거해주면 어, 성장하는데 에, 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땅이 에, 너무 진흙이거나 아, 또 토질이 별로 안 좋으면 아, 모래라든가 아, 아, 그리고 어, 상토 어, 같은 것을 좀 섞어서 어, 땅을 좀, 어, 땅심을 좀 좋게 해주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 수형잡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어, 새싹이 올라와서 어, 한 이십 센티미터, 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그렇게 자랐을 때, 예, 그 새싹을 어, 옆으로 어, 이렇게 빼서 이 사이에, 예, 사이에다가 이쑤시개, 특히 나무 이쑤시개보다는 어, 더 단단한 대나무 이쑤시개가 더 낫겠죠. 이쑤시개 이렇게 아, 대서 이 가지를 벌려주는 어, 작업을 하면 아, 좋겠죠. 특히 숭아랄지 뭐 자두, 살구, 체리나무 등 그런 핵과류 같은 종류는 아, 이러한 작업이 예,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일 년차, 아, 가을 정도 돼서 나무가 어느 정도 크면, 아, 끈으로 나무를 이렇게 붙들어 매서, 어, 유인해 주는, 음, 작업도, 어, 필요합니다. 아, 일반적으로, 어, 가장 이상적인 각도는 사십오 도에서, 어, 육십 도 정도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어, 그 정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지하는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 어, 기본적으로 전지하는 목적은, 어, 햇볕이 잘 투과가 되게끔, 음, 해서, 어, 나무의 성장을 돕고 과일이 잘 익도록 하는, 음, 거기가 되겠죠. 그리고 농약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간단하게, 에, 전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자면, 일단 뭐 죽은 가지, 예, 제거해야 되고요. 또 병든 가지 제거해야 되고요. 그리고 서로 교차된 가지, 예, 그리고 안쪽으로 뻗은 가지를 제거하는, 어, 그런 것을 기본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나무는, 음, 아, 복숭아 나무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어, 밑에 있는 가지하고 위에 있는 가지는 제거를 하고 옆에, 에, 가지를 키워서, 어, 어, 생선, 음, 살 발라내고 생선 뼈 남은 것 같이 싹 그런 모습이 취하도록, 어, 해주면, 어, 성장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그리고 하늘로 쭉 뻗는 가지를, 아, 도장지라고 하는데요. 이 도장지는, 어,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영양분, 아, 손실을 최소화하고 내년에 꽃눈 분화를, 에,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에, 오다 가다 이렇게 하늘로 쭉 뻗는 도장지가 있으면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 전지는 한 번에 끝마치는 게 아니고요. 오다 가다, 아, 때때로 틈틈이 해주는 게, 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아, 잠깐 소개를 드리면, 아, 물은 뭐 평상시에도, 어, 종종 주는 게 좋지만, 아, 특히 과일나무에 꽃이 피거나, 아, 과일이 열릴 때, 에, 수분 요구량이 아주 높기 때문에, 에, 그때 좀 물을, 어, 충분히, 예, 공급해 주는 게, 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과일나무 밑에 멀칭하는 방법을 좀, 어, 소개해 드리자면은, 어, 일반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는 것 같이 집이나 풀 등으로 이렇게, 에, 과일나무 밑을, 에, 그렇게 덮어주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또 비닐로, 어, 멀칭을 해주는 방법이 있을 건데, 아, 두 가지 다 뭐, 어, 큰, 음, 상관은 없는데, 에, 일단, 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비닐 경우는 아무래도, 어, 수분을 유지하는데 좀 더 효과적일 것 같고요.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어, 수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비닐만큼 그렇게, 에, 큰 영향을 못 주겠죠. 하지만, 아, 이렇게 집이나 풀로 하는 경우에는, 어, 퇴비라든가 비료를 줄 때 걷어내지 않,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번거로움을, 어, 제거할 수 있다는, 음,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는 비닐보다는, 어, 집이나 풀을 깔아주는 게, 에, 더 낫지 않나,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농약하는 방법과 시기인데요. 아, 병충해가 심한, 아, 복숭아라든가 자두나무, 사과나무, 어, 같은 경우는, 어, 농약을, 어, 종종 해줘야 되는데요. 어, 유목기일 때 한 일 년이나 이 년일 때는 그렇게 농약할 필요성은 없지만 그래도 방치하면은 커서도, 어, 그게 병충해가, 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일단, 어, 유년기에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어, 농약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과일이 이 열리기 시작하는 뭐 삼 년 차랄지 사 년 차 정도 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에, 봄철에, 에, 기계유제하고 석회 유황합제를 살포해 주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할 때도 일 년 농사는, 어, 석회 유황합제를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 달렸을 만큼, 어, 그 효과적이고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실 작년에 여기에 석회 유황합제를 뿌리지 않아서, 어, 한 달에 두 번 정도, 어, 농약을 했는데도, 어, 과일 하나도 따지 못했어요. 벌레한테 다 뺏기고. 하지만 금년에는 석회 유황합제를 뿌려서, 어, 농약 뿌리는 횟수는, 어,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똑같이 했는데도, 어, 금년에는, 어, 과일이 그대로 다 달려 있습니다. 뭐 거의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과일, 어, 벌레도 하나 먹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농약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음, 석회 유황합제를 뿌려줘야 된다는 거. 어, 그리고 농약하는 주기는 한 뭐, 어, 열흘에서, 어, 십오 일 간격으로 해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퇴비 주는 방법하고 시기인데요. 어, 퇴비를 줄 때는, 어, 그냥 밑에 그냥, 어, 뿌려만 놓지 마시고 뿌려놓은 다음에, 에, 흙 같은 걸로 좀 덮어주는 게, 에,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어, 흙으로 덮지 않으면, 어, 퇴비의, 에, 그런, 음, 효과가 아, 삼십 퍼센트밖에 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귀찮기는 하겠지만 퇴비를 뿌린 후, 어, 흙으로, 어, 덮어주는 작업을 해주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시기는 만약에 한 번만 한다면은, 어, 늦가을, 초겨울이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요. 또 추가로 할 것 같으면, 어, 봄철이나, 아, 가을에, 에, 에, 퇴비를 좀 주고, 어, 적당한 시기에 비료도 한 한두 번 정도 주면은, 어, 나무 자라는데, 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어, 과일나무 잘 키우는 법에 대한, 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아, 사실 방대한 내용을 축약하다 보니까, 아, 미흡, 미흡하고 부족한 면이 좀 많습니다. 아, 추후에 시간이 나는 대로, 어, 특히 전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과일 나무별로, 어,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또, 어, 즐거운 밤 그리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